시와 함께하는 영천초등학교 학부모 강의 두 번째, 시낭송의 필요성과 정채봉 시인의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오늘 낭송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시낭송은 시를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악기인 목소리에 담아서 내 표정 언어와 내 몸짓 언어에 실어 입체적으로 사람의 가슴에 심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커다란 병동이 되어 있는 세상에 왜 시낭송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로 불필요한 감정을 포맷시키는 일이에요. 포맷이라는 말 아시죠? 지워버리는 일이에요. 사람의 목소리에는 강력한 실행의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컴퓨터 키보드에서 엔터키 역할을 하고 있다면 아마 가장 적절한 표현일 것 같아요. 사실 시인도 우리와 별반 다름없는 희노애락, 삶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살고 있는 거지요. 굳이 내가 쓴 시가 아닐지라도 제 마음과 똑같은 시를 너무 많이 만나게 됩니다. 시 속에서 만나는 나, 시 속에서 웅크리고 있는 나, 나의 상처를 만나서 울게 될 때가 많이 있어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내 삶의 아픔들을 가장 아름다운 시를 통해서 내 이야기가 아닌 것처럼 훌훌 털어놓는 작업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시낭송은 불필요한 감정을 제거시키는데 아주 좋은 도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랜 시간 동안 숙변처럼 쌓여있는 감정의 찌꺼기들을 내 목소리를 통해 토해내다 보면 내 가슴이 정말 멍 뚫린 듯한 시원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시낭송은 내 마음의 청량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마음의 후시딘이다. 아마 어린아이를 키우는 엄마라면 후시딘이 어떤 연고인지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환부를 빨리 아물게 하고 새살이 차오르도록 발라주는 연고지요. 시낭송은 후시딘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상처진 삶을 정말 토해낸 그 자리에 새살이 차오르도록 아름다운 시를 덧발라주는 일.
시낭송에서 자신 있다는 이야기는 무대에서 자신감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멋진 일이지요? 기회가 되신다면 우리 영천초등학교 학부모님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낭송시를 한번 만나볼 건데요. 아마 아이들하고 동화를 읽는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아실 만한 그런 시인이자 동화작가이십니다. 한국의 생텍쥐페리, 한국의 안데르센이라고 불리우는 정채봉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은 대학 시절에 어린 왕자란 동화를 만났다고 하지요. 그래서 그 동화를 읽으면서 아, 나도 이 다음에 사회인이 되어서 동화 작가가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평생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선생님은 동화 작가로 사셨습니다. 정채봉 선생님은 광복 직후, 그러니까 1946년에 태어나서 그때는 시기적으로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지만 정채봉 선생님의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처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부재지요. 정채봉 선생님이 3살 되던 해에 20살이었던 엄마가 하늘나라에 가신 거죠. 그리고 경제적인 것을 책임지겠노라고 일본으로 건너가셨던 아버지는 처음에 먹었던 마음과는 달리 정채봉 선생님께 두고두고 그리움과 원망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채봉 선생님의 문학을 살펴보면 주제가 딱 세 가지인 것 같아요. 평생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었던 엄마, 그리고 엄마가 보고 싶을 때마다 바라보았던 수평선, 바다, 그리고 평생 추구했던 동심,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채봉 선생님께서는 간암으로 소천하시기 전에 단 한 권의 시집을 남기셨는데요. 그 시집의 이름이 너를 그리워하는 것이 나의 일생이었지라는 시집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시집에서 이야기하는 너는 아마 죽는 날까지, 돌아가시는 날까지 그리워했던 그 엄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시집에 수록되어 있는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이 시를 오늘 낭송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채봉 선생님의 작품은 어휘나 문장 자체로서는 웬만한 어린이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동화를 많이 쓰셨는데요. 아마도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는 동화 오세암으로 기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오세암이라는 동화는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이 되어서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혹시 보지 않으셨다면 아이들과 함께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선생님의 시집 너를 생각하는 것이 나의 일생이었지. 그 시를 한번 들여다보면은요. 모래알 하나를 보고도 너를 생각했지. 풀잎 하나를 보고도 너를 생각했지. 너를 생각하게 하지 않는 것은 이 세상에 없어. 너를 생각하는 것이 나의 일생이었지. 정말 지독한 그리움의 시입니다. 정채봉 선생님께서는 20살 어머니라는 에세이집을 쓰셨는데요. 당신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어요. 엄마, 엄마께 한 가지 감사드릴 일이 있어요. 그것은 하얀 눈이 소복소복히 내리는 음력 동짓달에 저를 낳아주신 것입니다. 엄마, 하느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제가 엄마를 만나러 그쪽 별로 가는 때도 눈 내리는 달이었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엄마, 끝으로 하나 고백할게요. 엄마가 못 견디게 그리울 때는 해질 무렵이라는 것입니다. 엄마 나이 20에 돌아가신 산소 앞에 가서 40이 넘은 나이로 가서 울고 온 적도 있었으니까요. 엄마, 그쪽도 지금 낙엽지는 가을인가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정채봉 선생님의 20살 어머니에 실려있는 한 대목이었습니다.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이란 시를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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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 그래, 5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바치고 엉엉 울겠다. 이런 시입니다. 이렇게 낭독하면서도 가슴이 찡해지는데요. 평생에 당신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를 한 번이라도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루 휴가를 오신다면 좋겠다라고 소망을 가졌는데 너무 큰 욕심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자기의 욕심을 줄여가는 거죠. 반나절, 반시간, 아니 5분. 근데 어머니는 5분이라도 오셨을까요? 혹시 그 5분 동안 어머니가 오신다면 선생님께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엄마 없는 하늘 아래서 살면서 어떻게 억울했던 일이 한 가지뿐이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서러웠던 일이 많았겠습니까? 근데 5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할 수 있는 것은 너무너무 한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정말 엉엉 울어버리는 것으로 당신이 평생 보고 싶었던 엄마에 대한 그리움, 서러움을 풀어놓겠다라는 그런 시였습니다. 정말 간암으로 병석에 누워 계시면서도 엄마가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었던 우리 정채봉 선생님. 엄마가 하루만 휴가를 나오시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다른 세상에 계신 까닭에 엄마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급하게 젊은 나이에 당신이 바라던 것처럼 흰 눈이 펑펑 내리는 날 엄마가 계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시를 낭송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정채봉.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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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 그래, 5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 아, 정말 저도 새 아이를 키운 엄마인데요. 낭송하는 저도 정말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남은 오늘도 우리 영천초등학교 학부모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